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상한가랠리 유튜브 채널에서는 시장의 백 퍼센트는 존재하지 않아도 높은 확률의 종목들은 항상 존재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오늘 준비한 주제는 이차전지 대장주 폭락이 오든 말든 매수하면 다섯 배 성장, 놓치면 후회합니다라는 주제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오늘 준비한 영상, 최근 이차전지 관련된 최신 뉴스 볼 거고요. 가장 유망한 이차전지 업종을 설명해 드릴 거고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종목과 공략 방법까지 상세하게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첫 번째 기사입니다. 최근 이차전지 관련된 시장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커지고 있는지에 대한 여러분들 이야기입니다. 이천삼십 년도 미국 승용차 절, 판매 절반이 전기차다라는 기사 내용인데요. 미국이 인플레이션 감축법 시행 등을 통해서 전기차로 전환에 속도를 내면서 이천삼십 년이면 미국에서 판매되는 승용차의 절반 이상이 전기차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미국의 전기차 시장의 초기, 어, 점유율을 차지하기 위해서 각 국가들은 가장 고가의 제품도 굉장히 많이 내놓지만 요즘에는 가장 가성비 높은 제품들을 내놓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전기차가 나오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배터리도 필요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관련된 배터리를 생산하는 데 들어가는 소재 가격들이 굉장히 큰 폭으로 계속해서 뛰고 있습니다. 전기 자동차, 전기차 배터리 핵심 소재 리튬 가격 일 년 새 네 배 폭등했다는 기사 내용입니다. 전기 자동차 배터리 주요 재료인 탄산 리튬 가격이 급등하고 있다. 중국 등에서 전기차 수요가 급증하고 있지만 공급 확대가 쉽지 않아서이다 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가격이 계속해서 뛰어 올라가 주는 중이다 라고 여러분들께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올라가는 가격을 어느 정도 피하고 지금 미국의 에, 인플레이션, 어, 헤지 법안에 대해서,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에 대해서, 어, 대응하기 위해서 대한민국 국내 기업들은 이런 선택을 했는데요. 바로 폐배터리 시장입니다. 육백조 원 판 커지는 폐배터리, 업계의 환경 수익 일석이조라는 내용입니다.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글로벌, 어, 전기차 폐, 폐배터리 시장이 점차 커지면서 엘지 에너지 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등 국내 배터리사들의 경쟁이 치열할 전망이다. 특히 지난달 통과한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은 폐배터리 시장 확대에 막대한 영향을 줄 것으로 분석이 되는데, 업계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도 사천억 원 수준이던 글로벌 전기차 판매용 폐배터리 시장인 오는 이천오십 년도 육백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된다. 배터리 폐배, 배터리 업체들이 폐배터리 시장에 눈독을 들이는 이유는 환경을 살리고 수익을 늘릴 수 있어서이다. 배터리 업체들은 지난달 팔월 통과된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내년부터 부품의 오십 퍼센트 이상, 원자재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북미 자유무역협정 영, 어, 체결국에서 생산되는 것을 사용해야 된다. 이게 웃긴 게 뭐냐면 결국에는 중국에서 배터리를 만약에 사들였다고 해봅시다. 뭐 이 자동차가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수-, 뭐 수명을 다했어요. 그래서 배터리를 이제, 어, 굴러갈 수 없는, 사용할 수 없는 배터리 수명이 다 돼서 이런 배터리를 미국 내에서 폐배터리 공장에서 이걸 재활용시키면 이 원재료는 어떤 국가에서 생산된 것이 되는 거예요? 미국 내에서 생산한 것이 돼버리는 거죠. 자, 이런 구조가 나오기 때문에 폐배터리 시장이 굉장히 크게 주목받기 시작하는 거죠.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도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이상, 대한민국 중국 원자재 의존도가 팔십 퍼센트 이상 되는 국내 배터리 업체들은, 어, 폐배터리 사업을 통해서 광물 소재를 얻을 수 있다. 실제 우리나라는 정말 광물이 거의 나오지 않는 국가이긴 하지만 중국에서 수입해온, 어, 지금 현재 폐배터리를 가지고, 만약에 폐배터리를 가지고 한국 본토 안에서 폐배터리를 재생산, 재생산하는 거죠. 재생산을 통해서 새로운 광물들을 뽑아낸다라고 한다면 그건 어떤 산인 거죠? 국내에서 한국산, 한국산이 되어버리는 거죠. 이런 구조들을 통해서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결국에는 배터리 소재들을 전부 다 지금 현재 이, 어, 생산국을 바꿔낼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런 인플레이션 감축 법안을 피해갈 수 있을 만한 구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폐배터리 시장에 더욱더 주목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비싸지고 있는 배터리 소재 가격에 집중함, 그 대응하면서도 이러한 방식을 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러다 보니까 사실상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어버리는 구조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흐름에 맞춰서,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도 그렇고 삼성 에스디아이도 그렇고 뭐 연구소를 짓고 연구개발하고 추가적으로 배터리 리사이클링을 위한 지금 현재 공장들을 직접 짓는 등, 어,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죠. 에스케이 에코플랜트가 인수한 테스가 싱가포르 공장에서 열심히 폐배터리를 다시 한번 해, 해내고 있는 모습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글로벌 전기, 어, 전기 전자 폐기물 재활용 기업인데 이 기업을 인수해서, 어, 지금 이제 사업을 이어가려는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업종인데요. 어, 저는 뭐 결국에는 이 관련된 업종이 나중에는 이익률이 그렇게 높진 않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뭐 완성차 기업들이 돈을 많이 벌어가는 구조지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자체가 돈을 엄청나게 벌고, 벌 것 같지는 않은데 나중에는 이익률이 꽤 많이 떨어지겠지만 지금은 시장 초기지 않습니까? 초기에는 굉장히 큰 이익률을 잘 낼 수 있을 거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 최근에 상장한 두 개의 기업만 봐도 여러분들께서 아실 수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두 개의 기업 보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새빗켐이라는 기업입니다. 새빗켐. 새빗켐이라는 기업의 재무상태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하고 성장률도 굉장히 기가 막힙니다.
이천, 어, 지금 현재 보시면 청, 어, 이천십구 년도부터 매출과 영업이익이 꾸준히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모습들을 현재 보여주고 있죠. 매출의 증가도 매출의 증가폭이지만 이익률이 따라서 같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성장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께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 상장한 성일 하이텍조차도 실적이 굉장히 탄탄하게 성장하는 모습들을 직접 보실 수가 있죠. 그죠? 어, 성장 매출액이 꾸준히 성장한다라는 기대감이 있고 그뿐만 아니라 영업이익도 크게 성장해주는 그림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뭐, 어, 어, 꾸준히 성장한다면서 이거 적자 뭡니까? 라고 이야기하시는데요. 이건 바로 어떤 때 이런 지금 재무상태표에 이런 표시가 나오냐면 가장 뭐 복잡하게 설명 안 할게요. 심플하게 설명드리면, 어, 설비 투자를 했을 때입니다. 설비 투자를 적극적으로 했을 때 이런 돈 잘 버는 기업이 이런 상태가 나오거든요. 그죠? 단기간엔 그래서 적자가 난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이런 설비 투자 이후에 폭발적인 매출 성장과 영업이익 성장을 불러올 수 있기 때문에 뭐 승부수를 띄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성일하이텍하고 새빗켐 같은 기업이 요즘에 이렇게 돈 잘 버는 기업이 상장을 잘 안 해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런 기업이 상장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빠르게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겠죠. 어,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성장의 가장, 어, 초기, 어, 지금 현재 시장 전 세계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제 새빗켐 같은 경우 실적을 보시면 새빗켐이 이천이십일 년도 설립된 재활용 전문 기업인데 이천십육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이차전지 재활용 기업 사업을 시작했고 현재 업계 최고 수준의 금속 회수율과, 어, 공정 간소화를 바탕으로 동종업계 대비 두 배의 높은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다라는 내용이 현재 나와주고 있죠. 엄청난 이득을 챙기고 있는 이러한 기업들 또한, 어, 지금 현재 상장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미 매출 일조 원을 바라보고 있는 성일 하이텍조차도 상장한 거예요. 상장해서, 상장을 통해서 돈을 벌어들이는 거죠. 이제 우리가 돈을 이제 투자금을 만든 다음에 이 투자금 가지고 투자, 어, 투자금 가지고, 어, 뭐 하는 거냐면 전 세계 글로벌 공장들을, 어, 짓는 겁니다. 국내도 짓고 해외도 짓고 하는 거죠. 뭐 간단하게 간단 보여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성일하이텍 폴란드 페베, 배터리 리사이클링 파크 준공식 개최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외에도 짓는 모습을 실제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굉장히 재미있는 현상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배터리 업계는 여러분들 계속해서 성장하고 빠른 속도로 이제 막 성장하기 시작한 초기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더욱더 적극적인, 어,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그에 따라서 관련된 주가도 기대감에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그래서 최근 시장의 안 좋은 시장 속에서도 굉장히 잘 올라가는 편이었습니다. 이렇게 새빗켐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 주가가 백 퍼센트 넘게 상승했고요. 최근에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에도 어, 상승폭을 보여주면서 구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죠. 근데 이 관련된 이슈요, 여러분들 제가 언제 설명드린지 기억나세요? 제가 여러분들 요때 설명드렸었습니다.
예, 여러분들께 좋은 자리에서 추천해 드렸었죠. 그죠? 어, 근데 왜 이제 와서 한 번 더 이야기하느냐 이렇게 뭐 좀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왜 말하냐면 눌림목 구간 나오면 다시 한번 공략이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관련된 주식들은요, 제가 봤을 때는 완전 중장기 투자까지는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지만 어, 지금 현재 시장에서 어, 워낙에 원자재 이슈가 심각한 현재 상황 아니겠습니까? 현재 상황에서는 추가적으로 주목을 받으면서 단기 눌림이 심각하게 나왔다라고 한다면, 과하게 눌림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눌림목 공략을 통해서 단기적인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다라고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관련된 어, 종목들을 가지고 나온 겁니다. 어, 이해되셨죠? 이해되셨죠? 뭐 일, 일 년 정도는 들고 가셔도 되는 주식이긴 합니다. 근데 음, 뭐 제가 말하는 장기 투자는 뭐 오 년, 십 년 정도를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께서 어떤 눌림목 구간에 잡으면 가장 좋을까? 뭐 물론 이런 주식들은요, 그냥 떨어질 때마다 천천히 주워 다시, 담으시면 좋아요. 그러면 이런 주식들은 사실 어, 결국에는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섹터라서 여러분들께서 걱정 없이 담으셔도 되는 주식 중에 하나인데, 그래도 우리가 어, 우리 자금의 한계가 있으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특히나 개인 투자자분들 돈 많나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뭐 워렌 버핏입니까? 우리가 막 여러분들 몇백조 원 있어요? 그거 아니잖아요. 그죠? 몇백조 원이 뭡니까? 여러분들 뭐 몇, 몇백억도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그런 우리 기관이 아닌 개인 투자자들은 자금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조금 더 훌륭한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기 위한 노력을 좀 해봐야겠죠. 어, 그것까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께서 아무리 지수를 무시하고 결국에는 상승할 만한 주식이라고 하지만 어, 단기적으로는 지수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최근에 인프, 지금 현재 계속해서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게 되면서 금리 인상에 대한 영향으로 주식시장이 하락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에 따른 영향을 아예 피해갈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어, 저는 결국에는 어, 미국에서 현재 나와주고 있는 금리 인상이 계속되면서 어, 저는 주식시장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거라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미국 연준 삼 회 연속 자이언트 스텝, 금리를 영 점 칠오 포인트 계속 올리, 올렸고요. 연말 기준 금리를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예측을 하고 있다, 목표를 잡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어, 다음 에프오엠씨가 열리는 시기가 미국의 이제 그 금리를 결정하는 시기가 이번 연도 십일월 달에 또 있거든요. 이번 연도 십일월 달에 십일월, 십이월에 있는데 십일월 달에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진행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가 솔솔 나와주고 있습니다. 실제 이 미국 중앙은행에서는요, 이 물가를 잡기 위해서 어, 결국에는 금리 인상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 저는 결국 금리 인상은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왜? 물가가 안 잡힌다라고 보니까요. 실제 미국이 적극적으로 이번 연도 유월부터 금리 인상을 시작했는데요. 이번 연도 유월 이후 금리 인상이 진행됐음에도 불구하고 물가는 굉장히 큰 폭으로 계속해서 증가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어, 그나마 조금 덜 증가한 이제 상승폭이 더 늘어나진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가 상승은 계속되는 모습들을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 이런 물가 상승은 전 당분간은 지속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무슨 소리냐? 금리를 인상시켰는데 어, 물가가 어?
물가가 잡혀야지 왜 안 잡히느냐, 뭐 이게 무슨 소리냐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인류 역사상 금리 인상으로 물가를 잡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다 미국도 물가를 잡기 위해서 뭐 아시아 지역에 대규모 공장들을 짓고 값싼 노동력과 어 지금 현재 원자재를 이용해서 공급 사이드를 늘려가지고 인플레이션을 했지, 그 인플레이션을 죽였지. 어 인플레이션을 잡는 방법은 물가 상승이 아니, 그 금리 상승으로 잡을 수가 없어요. 폐쇄 경제가, 미국이 폐쇄 경제가 이루어진 게 아니면 사실상 금리 인상만으로는 물가 상승력을 막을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지금 전 세계적으로 어떤 현재 상황이냐면 아직 물가를 덜 올린 상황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보시면 유럽 전기요금 십 배 폭등. 그러니까 전기라는 건 그 모든 공장에서 사용되고 모든 제품 생산에 들어가는 영향을 끼치는 거죠. 보시면 유럽 전기요금 십 배 폭등, 한국도 삼, 사십 퍼센트 올리며 절약 나서야 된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폭으로 지금 현재 전기세가 증가한다라는 이야기가 솔솔 나와주고 있는데요. 어, 당연히 전기세가 올라가면 물가가 계속해서 상승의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게다가 물가 상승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저는 보는 이유가 뭐냐면 어, 근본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결국에는 미국이 미국이 미국 금리 인상이 예, 미국의 금리 인상이 효과가 있기 위해서는 폐쇄 경제가 이루어져야 된다. 미국 혼자만이 어, 지금 현재 화폐를 어, 움직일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런데 미국만 화폐를 찍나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전 세계 다른 국가들도 화폐를 찍겠죠. 한국은행, 아, 지금 일본 물가 상승세에도 어, 일본 중앙은행에서는 어, 완화 정책 지속할 듯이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내용입니다. 하반기 일본 경제 전망 및 수요를 다루며 이같이 전했다. 한국은행은 최근 일본의 인플레이션 압력이 커졌음에도 일본 중앙은행, 이게 일본 중앙은행입니다. 이 퍼센트 물가 상승을 목표로 안정적으로 달성하기 쉽지 않을 것으로 진단했다. 그러면서 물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완화적인 통화 정책을 상당 기간 이어나갈 것이라고 전했다. 여러분들 모두가 다 돈 뿌리기 정책을 이제 슬슬 끝냈었잖아요. 근데 일본은 계속하고 있습니다. 예, 그죠? 굉장히 충격적인 모습이죠. 어, 그죠? 그리고 옆나라 중국입니다. 중국 같은 경우에도 더 이상 지금 현재 추가적인 돈을 뿌리는, 돈을 흡수하는 정책을 이제 끝내고 돈을 뿌리는 정책으로 바꿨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산 시장 망할 뻔했거든요. 중국이, 중국이 부동산 시장 터질 뻔했기 때문에 그 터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백구십오조 규모의 추가 부양책안을 발표했고요. 추가 부양책안을 통해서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결국 돈을 또 풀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지금 가장 큰 위험에 빠진 유럽 또한 돈을 퍼 나르고 있죠. 지금 슬슬 시동을 걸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엄청 퍼, 푸진 않았는데 독일 같은 경우에도 현재 러시아와 어, 우크라이나 어, 전쟁으로 인해서 유럽이 현재 위기를 겪고 있죠. 에너지 공급을 끊고요. 에너지 공급을 끊게 되면서 기업, 에너지 기업에 엄청난 적자가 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메꾸기 위해서라도 공적 자금을 들여서 미, 민영화했던 것들을 다 어, 지금 현재 다 사들이는 모습들을 현재 보여주고 있죠. 결국 국영화시키는 구조를 국유화시키는 과정을 현재 들였다고 합니다. 십일조를 추가 투입해서 돈을 뿌려서 결국에는 기업을 사는 구조를 만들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어 그럼 이거 뭐, 그 무슨 그 이게 뭐가 문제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정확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일단 뭐 중국은 그렇다 쳐도요. 지금 이 주-, 일본 중앙은행에서 뿌려대는 이 돈들하고요, 이 유럽에서 뿌려대는 돈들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런 거냐면 어, 이 유럽하고요. 유럽하고 이 일본 같은 경우, 특히나 일본 같은 경우는 무제한 통화 스와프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무제한 통화 스와프가 뭐냐면 일본 돈을 달러로, 미국 돈으로 바꿀 수 있고, 미국 돈, 이, 이 달러를 엔화, 어, 일본 돈으로 바꿀 수 있고, 엔화를 달러로 바꿀 수 있는데 이게 무제한이라는 겁니다. 자, 무제한이라는 거. 우리나라는 통화 스와프조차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무제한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엔화를 계속해서 뿌려대면 뿌려대는 이 자금들이 계속 엔화에 머물러 있을까요? 아니죠. 이 엔화들이 다 달러로 이동하겠죠. 어, 그죠. 결국에는 달러로 바꿀 수 있는, 결국에는 시장에서 미국 중앙은행을 계속해서 긴축을 한다, 금리 인상을 해서 시중의 통화량을 줄인다, 줄인다, 줄인다라고 하고 있지만, 돈의 양을 줄인다, 줄인다, 줄인다라고 하고 있지만, 지금 일본에서 돈을 계속해서 뿌려대면 여러분들 결국 이런 긴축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긴축이 이루어지겠습니까? 돈은 여러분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돈은 계속해서 어, 지금 현재 늘어나고 있는 현재 상황이다. 그러니까 어, 우리가, 우리가 생각하듯이 돈이 줄어들고 있다라고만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어 근데 요즘 주식시장이 이렇게 떨어지는데 긴축이 일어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하시는, 정확하게 말해서는 돈이 다 어디로 가고 있냐면 이런 뿌려진 자금들이 미국 중앙은행의, 아, 주, 미국의 채권시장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채권시장. 어, 채권시장 몰리고 있어요. 어, 실제 이 미국의 중앙은행이 지금 연말까지 어, 코로나 시기에 뿌렸던 자금들을 회수하기 위해서 채권을 다시 내다 팔고 있거든요. 이렇게 채권들을 내다 파는 과정에서 어, 이 시장에 어, 지금 현재 에, 채권 매수를 유도하기 위해서라도 미국 중앙은행은 계속해서 연말까지는 금리 인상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뭐 이런 얘기는 뭐 다 나중에도 자세하게 좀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아무튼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결국에는 어, 우리가 생각하는 이 통화량의 감소는 일어나지 않았다. 그러한 부분에서 봤을 때 물가가 잠잠해진다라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역사적으로 있어서 있던, 있는 적이 거의 없었던 일이기도 하고요. 특히나 이런 대규모 어, 지금 현재 국, 기업 그 정, 정부 어, 지금 이제 기관이 나서서 진행했을 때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번에도 아마 무조건은 아니겠지만 아직까지 이런 인플레이션이 금리 인상으로는 잡히지 않을 거고, 그러면 결국에는 경제가 망가질 때까지는 계속해서 금리 인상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적어도 이번 연도 내에는 계속해서 금리 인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서 지표 발표들과 함께 주식시장이 계속해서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눌림목 구간을 잘 잡아야 되고 과하게 매도되는 과매도 구간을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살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과매도 구간은 경제지표 발표들에 따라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제가 주로 주목하고 있는 일정은 뭐냐면 다 중요한 이슈긴 하지만 여기 보시면 어 이번 년 이, 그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도 구월 말쯤 가보시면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됩니다. 이때 구월 말쯤에 저는 한 번 더 폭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현재 보고 있어요. 그죠? 그 이외에 뭐 실업률이 좀 높게 나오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요거는 한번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인 하락이 현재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번 달 구월 지금 현재 삼십 일 날짜로 주식시장이 급락이 나오면 그때 타이밍이 가장 좋은, 어, 눌림목 과매도 구간에서, 어, 종목들을 살 수 있을 만한 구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우리가 눌림목 구간에서 잘 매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특히나 이런 눌림목 구간을 제가 지표로서 여러분들께 구현화시켜드린, 어, 지표가 있는데요. 이재진 눌림목 지표라고 현재 설정해 놓긴 했는데 이게 스토캐스틱을 이용한 간단한 지표입니다. 뭐 이 지표 설정 방법은 제가 댓글과 내용에 여러분들께서 설정할 수 있을 만한 영상들을 찍어놨으니까 꼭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어, 마저 말씀드리면 이런, 어, 눌림목 구간을 만들어줄 때마다 주가가, 어, 주가의 눌림목 구간을 만들어줄 때마다 내, 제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릴 수 있는 지표인데요. 해당 지표 내용 보시면 요런 자리들, 엘지에너지솔루션 예제를 들어보면 요런 자리들, 이런 지표들이 나온 다음에 부터 천천히 분할 매수를 하면 좋은 매수 시점이 될 수 있는 시점을 여러분들께 표시해드린 지표입니다. 어, 그래서 이 지표가 나오면 여러분들께서 매수할 수 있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중앙에너비스, 중앙에너비스 최근에 보시면은, 어, 요런 자리들, 과하게 눌림목이 나오는 자리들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께서 단기 수익을 챙기기 좋은 구간을 제가 이렇게 지표 설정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죠. 단기 반등, 단기 반등, 어, 그 이후에 뭐 저가에서 계속 횡보하다가 뭐 반등이 좀 나오긴 했네요. 그죠? 반등. 그리고 최근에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들. 과하게 매도가 될 때마다 지표가 확인해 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 새빗켐, 새빗켐이 이제 슬슬 눌림목이 나오면서 거의 바닥에 다가왔단 말이에요. 이 파란색 구간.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이 파란색 구간이 나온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죠? 예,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 구간을 공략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구간을 제가 설정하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어, 지금 이제 내용 다 확인해서 지표 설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난 지표 설정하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 여러분들께 뭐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영상을 통해서 매수할 타이밍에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한번 이번 월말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성일하이텍은 아직 꽤 멀었습니다. 좀 더 조정이 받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다만 구월 삼십일 정도까지 눌림목이 나오면 저는 어, 과매도 구간이 나오면서 충분히 매수할 만한 타이밍이 나올 수 있다라고 현재 보고 있으니까 이 두 개 관심주 넣어두시고 눌림목 지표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시장의, 시장의 흐름에 맞춰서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요. 어, 제 이야기는 여러분들 절대 맹신하지 마세요. 하지만 제가 여태까지 주식시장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시장의 흐름들과 작년 칠월달 이후부터 시장의 흐름들과 그리고 어, 종-, 투자 종목들, 어, 좋은 급등 종목들을 맞춰낸 사람으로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개인적인 투자에도 참고할 만한 지표들로는 활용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근데 나는 이런 것들 혼자는 하기 힘들다, 난 어느 정도 도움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새로운 급등 추천주, 새로운 일일 급등 추천주, 어, 무료 추천주입니다. 그리고 무료 시황, 무료 시황, 주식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예측해드리는 글, 그리고 테마주 정리, 테마주 정리, 뭐 최근 어떤 종목들이 급등하고 있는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요런 테마주 정리를 무료로 전부 다 해드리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 똑같이 유튜브 채널과 똑같습니다. 라는 무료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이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여러분들께서 받으시면 일일 급등 추천주, 무료 추천주, 무료 시황, 무료 테마주를 전부 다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라고 구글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에 여러분들께서 직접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어, 직접 검색을 뭐라고 하시면 되면 이재진이라고 검색하세요. 제 이름 검색하면 저밖에 없거든요. 이재진 검색하시면 제 어플리케이션 나오고요. 무료 다운로드 버튼, 설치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앱스토어도 아이폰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료 다운로드 버튼 누르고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된다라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립니다. 다운로드를 받고 들어오시면 어떤 화면이 나오냐면 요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재진의 상한가 랠리 어플리케이션이 이렇게 쭉 막 나오는데 급등 추천주, 무료 급등 추천주, 상한가 분석이 이게 무료 시황입니다. 그리고 테마주 정리가 급등주 포착 자료입니다. 자료집들 쭉 모아놓는 거예요. 그리고 상한가 분석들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다양한 어, 정보들을 무료로 전부 다 드리고 있는데 무료 추천 종목들 이런 식으로 추천 종목들 일 위 추천 종목들 나가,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시황글, 어, 주식시장이 어떻게 될지, 주식시장이 뭐 해외 시장 어떻게 됐고 주요 변동 요인은 무엇이었으며 주요 지표들은 어떻게 움직였고 주요 지표들 이해 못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밑에 다 설명드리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시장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오늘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내용만 이해하셔도 됩니다. 확인하고 전일자 급등 종목들이 무엇이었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어 지금 최근 시장에서 어 주요 테마 종목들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시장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리고 미국 오늘 시장의 주요 뉴스 제 생각, 주요 뉴스 제 생각, 주요 뉴스 제 생각들을 꾸준하게 여러분에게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여러분들께서 정말 쉬운 내용이고 다들 아실 수 있는 내용이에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한 시간 정도 시간을 투자해서 알아내셔야 되는 방법이에요. 근데 개인 투-, 투자자라고 한다면 반드시 하셔야 되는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바쁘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놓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오 분 십 분만 투자해도 시장에 대한 흐름들을 전부 다 알 수 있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어, 시황글 시간을 아끼시는 어, 우리 투자자분들 꼭 여러분들께서 얻어가시면 되겠죠. 그 이외에도 포착주 자료라고 해서 어, 가장 대표적으로 이런 에이알엔 관련주라고 해서 이런 인수합병 관련 종목 해서 관련된 종목들을 쭉 정리해서 이렇게 전달해 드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해당 내용 지켜보시면 좋은 어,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조금 더 쉽게 어, 여러분들께서 좋은 자료도 얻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투자는요, 저는 확률이라고 생각합니다. 보다 더 누가 더 성실하게 주식시장에서 정보를 모으고 그 확률에 도전하는지가 가장 중요할 거라고 보는데요. 그것을 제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어플리케이션의 추천 종목들을 통해서도 증명해내고 있죠. 일일 급등 추천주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로서 계속해서 수익이 나오고 있고요. 주식시장의 하락도 전부 다 맞춰왔고요. 주식시장에서 어, 지금 현재 버텨내는 방법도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씩, 전 대단한 사람도 절대 아니고요. 저는 절대 똑똑한 사람 그런 사람 아닙니다. 하지만 성실하면 정말 가능하다라는 것을 직접 보여드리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들께서 어, 투자의 자료를 써 충분히 이용할 수 있을 만한 가치 있는 정보들 계속해서 일일 업레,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어플리케이션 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용하시기 위해서는 무료 회원가입 하셔야 되거든요. 무료 회원가입도 핸드폰 번호, 성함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적지 마시고 애초에 적는 칸도 없는 것, 없는 것도 많고 이상 다른 거 적어도 다 됩니다. 근데 이 이메일 주소, 안 쓰시는 이메일 주소하고 비밀번호만 설정하셔서 정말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뭐 개인정보 걱정 안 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놨으니까 다양한 정보들 걱정 마시고 전부 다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 종료해 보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좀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 구독 버튼, 따보는 버튼 눌러신 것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 저는 여기까지 오늘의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어플리케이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Thank you.